할렐루야. 11월 7일 금요일 매일성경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은 에스라 6장 1절에서 12절의 말씀입니다. 얼마 전에 정부 전산망 서버 화재로 인해서 정부 시스템이 마비되는 그런 사태가 있은 적이 있었습니다. 아직까지도 100% 복구하지는 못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래도 관리만 잘하면 컴퓨터보다도 자료를 저장하고 찾을 수 있는 그런 유용한 방법이 없습니다. 우리 교회도 홈페이지가 있거든요. 홈페이지에 보면 막 이렇게 연초부터 지금까지의 어떤 행사 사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차례차례 올려놓기도 하고 이렇게 했는데요. 울산 섬김의 교회 이렇게 치면 홈페이지가 나와요. 제가 직접 만들어서 교회의 서버를 두고서 가동하고 있는데, 우리 교회 서버는 리튬 배터리를 사용하지 않으니까 화재 염려는 제로입니다. <laughs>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 성도님들도 홈페이지에 글을 올리고 해서 홈페이지가 더 활성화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근처 지역에 있는 많은 분들이 저 교회가 어떤 교회지? 이렇게 궁금할 때 홈페이지를 먼저 들어가 보거든요. 우리도 그렇잖아요. 식사하러 맛집을 찾을 때나 어디를 갔을 때 어디 있지? 어떻게 해야지? 이렇게 할 때 홈페이지를 먼저 찾아보지 않습니까? 예, 우리 교회 홈페이지 좀 더 활성화되도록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함께 글을 쓰고 또 이렇게 참여하고 노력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말씀에 자료 찾는 장면이 나와요. 그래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자, 오늘 말씀 고대입니다. 고대에 자료를 남기고 찾는다고 하는 게 굉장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페르시아 다리오 왕 시대가 우리나라의 어떤 시대인가 비교하기 위해서 제가 궁금했어요. 찾아봤어요. 챗GPT. 요즘 인공지능 AI 있잖아요. 챗GPT에 검색을 해보니까 놀라지 마십시오. 우리나라 고조선 시대예요. 단군 신화가 있던 그런 시대라 말이죠. 엄청난 격차가 있다는 걸 새삼 느끼게 됩니다. 고조선 시대 페르시아는 당시 모든 상황을 문서화하고 이렇게 남겨놓았던 사실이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유브라데강 건너편 영지를 관리하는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가 예루살렘 성전이 다시 재건되어지는 것을 보고 이것을 막고자 하였지만 자기들의 힘으로 여의치 않자 왕에게 상소를 올렸지 않습니까? 이에 왕이 이를 판단하고자 유대인들이 주장하는 그 문서가 그게 유대인들의 주장하는 게 맞나 해서 그 문서를 지금 찾고 있는 거예요. 결국 메대도 악메다궁에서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을 지시하는 지원하는 그런 것을 기록한 고레스의 조서를 발견했다라는 게 1절에서 5절까지의 내용이죠.
당시 지나간 통치자의 역사적 통치 사료를 찾아보는 일은 매우 드문 일이었습니다. 그것은 일반적으로 중대한 어떤 국가의 사안을 결정하거나 어떤 과오를 이렇게 찾아서 해결하기 위해서 하는 그런 일이었지, 유대인들이 뭐라고 다리오 왕은 유대인들을 위해서 이런 문서를 찾게 한 걸까요? 아예 무시해버리면 되잖아요. 너희들이 뭔데? 이러면 무시하면 되잖아요. 왕이니까. 이런 걸 생각하면 참으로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가 아닐 수 없는 거예요. 결코 이걸 무시하지 않고 찾아보게 한 거죠. 앞서 고레스를 통해서 1장 1절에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켜 유대인들을 고국으로 돌려보내게 되었다 하는 것도 놀라운 일인데, 오늘 본문에서 그들을 위해서 이렇게 과거 자료를 찾아보게 한 거, 이거 참으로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는 거죠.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은 컴퓨터도 없는 그 시대에 일일이 문서를 다 꺼내서 찾아본다는 거, 이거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아마도 찾는 신하들도 우리가 왜 이걸 찾아야 되지? 이렇게 하면서 투덜투덜 입이 툭 튀어나왔을 거예요. 우리도 그렇잖아요. 나와 아무 상관없는 일을 지시하면 다들 불평하고 그래 하잖아요. 예. 하지만 이 모든 게 하나님의 역사였던 겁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때에도 어떤 불가능 속에서도 반드시 자신의 뜻을 밝히시고 보이시며 이루시는 분이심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뻥치시는 분이 아니라 하는 것. 예, 뻥이니 말이 좋은 말이지 거짓말이잖아요. <laughs> 거짓말하는 거 뻥친다 하는 거잖아요. 예, 뻥치는 분이 아니라 자기 백성들을, 자기 자녀들을 위해 힘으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렇잖아요. 주변에 보면 자기 계획, 비전 이런 것들을 제시하지만은 그게 다 실현이 되지 않는 일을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볼 수 있고요. 뭔가를 막 보여주지만은 나중에 알고 보면 사기치기 위해서 사기치려고 그걸 보여줬지 실현하지 못하는 경우가 허다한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된다는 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겁니다. 그게 바로 또 오늘의 이야기이며 그게 또 완전한 약속과 성취를 기록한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 모든 걸 더 잘 알 수 있는 거죠. 사마리아인들에게 뇌물까지 먹였던 자들이 자기 권력으로 어떻게 해서든지 이스라엘의 성전 재건을 막으려 했지만은 오늘 이를 통해서 하나님은 오히려 그 반대로 역사하시는 것을 볼 수 있는 거예요. 6절 이하를 보면 다리오 왕은 선포하기를 이제 유브라데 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너희 동관 유브라데 강 건너편의 아바삭 사람들은 그곳에서 멀리해라, 떨어져라 말이죠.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막지 말고 건축하게 하되 왕의 재산으로 경비를 끊임없이 주어 그들로 멈추지 말게 하라. 또한 필요한 제물도 주어서 날마다 그들이 그 제물로 제사를 드리고 기도하게 하라 라고 지시를 합니다. 명령이죠, 오히려 이거는. 또한 11절을 보면 누구를 막론하고 이 명령을 변조하면 그의 집에서 들보를 빼어내고 그 위에 매달고 그 집은 거름더미가 되게 하라 라고 명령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거침이 되었던 그 상황을 다 변화시키고 복된 길로 인도하십니다. 악을 선으로 바꾸시죠. 닷드내의 의심 어린 추궁과 다리오 왕의 그 맞는가? 실사, 이 실사는 성전 건축에 거침이 되는 문제로 보였지만은 그것으로 인해서 잠시 주춤하였지만은 오히려 이를 통해서 성전 건축과 유지에 필요한 자원까지 제공받는 그런 상황으로 역전된 겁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은 상황으로 역전하신 것입니다. 역전되리라. 이 찬양이 생각나네. 예, 우리가 세상 살아갈 때에 우리를 번거롭게 하고 힘 빠지게 하는 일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이러할 때 우리가 믿음에 서서 하나님을 믿고 따른다면 하나님은 이 모든 상황을 변화시키셔서 역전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도록 우리의 모든 상황을 역전되어 가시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걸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런 상황이 되기를 기도하면서 기대하며 나아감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승리, 역전의 승리를 누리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믿음으로 승리하십시오.